여러분 안녕하세요. 평화부동산입니다. 금일은 등기부 열람 방법에 대하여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 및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먼저 네이버 검색창에서 인터넷 등기소, 인터넷 등기소 하면은 이제 대법원 인터넷 등기소가 나오잖아요. 거기서 이제 사이트로 바로 가기 클릭을 합니다. 그러면은 이제 인터넷 대한민국 법원 인터넷 등기소가 나옵니다. 예, 여기 이제 아이디하고 비밀번호를 누르라고 나오는데요. 이 아이디하고 비밀번호가 있으신 분들은 아이디하고 비밀번호 넣고 들어가시면 되고요. 없으신 분들은 회원가입을 먼저 하셔야 됩니다. 저 같은 경우는 예, 먼저 가입이 되어 있으니까요. 예, 아이디하고 비밀번호를 입력하고 로그인을 하면 되는데요. 잠깐만요. 비밀번호가 안 맞는다고 나오네요. 다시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예, 이번엔 들어가겠죠. 예, 로그인을 클릭을 하면은 예, 들어왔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부동산 등기가 있고요. 법인 등기가 있고 동산 채권 담보 등기가 있습니다. 열람하기, 그 다음에 발급하기가 있는데, 아, 열람하기를 누르겠습니다. 열람하기는 칠백 원이고요. 발급하기는 천 원입니다. 예, 열람하기를 클릭을 했고요. 그러면 여기 소재지 번호로 찾기, 도로명 주소로 찾기 합니다. 저는 주로 소재지 번호로 찾습니다. 소재지 번호 찾기 누르고요. 그럼 여기 부동산 구분이 나오는데 여기에 그 토지하고 건물하고 같이 열람할 것이냐, 아니면 집합 건물을 열람할 것이냐, 토지만 열람할 것이냐, 건물만 열람할 것이냐 이렇게 나오는데요. 집합 건물 같은 경우는 이제 다세대 주택, 연립주택, 아파트 같은 경우 이 집합 건물을 눌러야 되고요. 상가주택 이런 거는 이제 토지 건물 이렇게 눌러야 되고요. 아니면 이제 토지만 보겠다 그러면 토지만 눌러야 되고요. 저는 여기 평화부동산 있는 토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서울특별시 이렇게 누르고요. 여기가 응암동이잖아요. 그러면은 음, 응 한글로 바꿔서요. 응암동 이렇게 치고요. 저희 여기 평화부동산 주소를 입력을 하면 되죠. 네, 이렇게 백팔십사 번지 공동담보, 공동담보 및 전세 목록, 그 다음에 매매 목록, 예, 여기 매매 목록, 매매 목록, 전산 폐쇄조회, 요거 다 클릭을 해서 검색을 하면 됩니다. 요, 요거를 이제 체크를 안 하면은 매매 목록 안 나오고요. 요거 체크 안 하면은 공동담보 및 전세 목록 안 나옵니다. 통상적으로 요 세 개를 다 체크하고 검색을 눌러주시는 게 낫습니다. 예, 그래야 모든 걸 다 볼 수가 있으니까요. 예, 이제 검색을 눌렀습니다. 아, 예, 백팔십사 다시 일 번지라고 해야 되겠네요. 예, 그러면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소유자 누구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면 선택을 누릅니다. 그러면은 이제 말소사항을 포함을 할 것이냐, 현재 소유 현황 나오고요. 전부인데 여기 말소사항을 여기 클릭해 보시면요. 말소사항을 포함할 것이냐, 현재 유효사항만 포함할 것이냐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말소사항을 포함해서 어, 발급하는 것이 낫습니다. 그래야 말소된 것도 다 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제 말소사항 포함 이렇게 해서 대부분 열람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다음을 누르고요. 예, 그 다음에 이제 공개 여부, 특정인 공개를 할 것이냐, 미공개를 할 것이냐 이렇게 나오거든요. 미공개는 이제 주민등록번호 뒷자리가 안 나옵니다. 예, 그리고 이제 처음에는 이제 이렇게 미공개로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계약서를 작성하고 나면은 이제 주민등록번호를 알 수 있잖아요. 임대인인 임대인 주민등록번호를요. 그럼 특정인 공개 여기다 체크를 하고 하면은 이제 주민등록번호 뒷자리까지 다 나올 수 있습니다. 예, 주민등록번호 뒷자리를 다 아신다면 이 특정인 공개 누르시면 되고요. 주민등록번호를 모른다 그러면은 미공개 누르시면 됩니다. 통상 미공개로 어, 발급을 열람을 합니다. 다음. 그러면 이제 결제하라고 나옵니다. 이제 열람은 칠백 원, 그 다음에 발급은 천 원입니다. 결제를 누르겠습니다.
예, 이제 나올 건데요. 그러면 이제 결제 방법이 신용카드로 결제할 것이냐, 금융기관 계좌이체할 것이냐, 선불 전자지급수단으로 할 것이냐, 휴대폰 결제를 할 것이냐. 저는 금융기관 계좌이체로 하겠습니다. 음, 결제를 누르고요. 어, 확인을 누릅니다. 그럼 빙글빙글 돌아가죠, 여기요. 이제 처리 중이라고 나올 겁니다. 예, 그러면은 이제 이런 화면이 뜨거든요. 그러면 전체 동의, 이용 동의 여기에 이제 체크를 해주고요. 그 다음에 다음을 누릅니다. 잠시만 기다려 주세요. 이렇게 돼 있네요. 예, 이제 금방 나올 겁니다. 음, 좀 시간이 걸리네요. 예, 여기서 이제 은행을, 은행을 할 것이냐, 증권을 선택할 것이냐. 그래서 은행 선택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은행을 선택하세요. 여기 클릭을 하면요. 저는 농협을 쓰기 때문에 농협 체크해 주고요. 그 다음에 계좌번호를 입력을 합니다. 그 다음에 계좌 비밀번호 적고요. 주민등록번호 예, 이렇게 하고요. 그 다음에 결제. 예, 결제 성공 확인 누르면 이제 결제가 된 겁니다. 그러면은 이제 열람 이렇게 돼 있죠. 열람. 그럼 열람을 누릅니다. 그러면 이제 빙글빙글 돌아가면서 이제 기다리라고 나오네요. 그럼 이제 열람이 나옵니다. 예, 나왔죠. 토지 등기부, 등기사항 전부증명서잖아요. 말소사항 포함 이렇게 돼 있고요. 이 등, 줄여서 등기부, 그럽니다. 등기부, 토지 등기부고요. 여기 토지 나오고요. 음, 여기 대지 전체 면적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말소사항, 말소사항을 포함을 했기 때문에, 어, 이런 이제 압류라든가 이런 게 마-, 압류, 그 말소됐던 사항들이 다 나옵니다. 네, 이렇게 을구에도 말소된 사항이 다 나오죠. 예, 여기 말소된 사항을 다 봐야, 아, 저기 정확하게 다 알 수가 있습니다. 이게 다 내력이니까요. 여기 이제 출력을 누릅니다. 출력을 누르면은 여기에 이제 프린터 할 수 있는 방법이 있고요. 저 같은 경우는 요거를 이제 출력을 안 하고, 출력할 때도 있고 이제 컴퓨터에 저장을 해야 되잖아요. 그러면 이제 한 건 피디에프, 한 건 피디에프로 해가지고, 음, 출력을 합니다. 그러면은 피디에프로 저장을 하는 거죠. 피디에프로 컴퓨터에 저장을 하고, 그 다음에 언제든지 그것을 다시 출력해 쓸 수 있는 거죠. 그것을 그러면은 저장을 해놨기 때문에 나중에 뭐 한 부를 뽑든 두 부를 뽑든 나중에 또 열흘이든 한 달이든 지나도 또 뽑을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해가지고요. 어, 요 피디에프를 이제 네이버 클라우드로 해가지고 걷다 저장을 합니다. 그래서 등기부 등본, 그래서 아, 응암동, 예, 일팔사 다시 일 번지 토지잖아요. 토지 이렇게 적고요. 어, 이제 신 새로 새로 봤다 그래가지고 다섯 번째, 예, 요 토지만 쳐도 되고요. 저는, 저 같은 경우는 요거를 이제 여러 번 봤기 때문에 신 새로 다섯 번째, 다섯 번째로 봤다 이렇게 해서 신오 이렇게 저장을 합니다. 요 뒤에 거는 나름대로 하시면 됩니다. 근데 다 저장이 된 겁니다. 예, 성공적으로 변환을 완료했습니다. 예, 이렇게 피디에프로 저장을 해 놓은 것입니다. 예, 이렇게 하면은 이제 다 끝난 것입니다. 예, 그래서 오늘은 등기부 열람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본 내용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고 하시면은 구독 및 좋아요 눌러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네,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